안녕, 영석이 형, 준우 형. 이번에 형들이 졸업을 하는데 축하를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남겨. 우선 영석이 형이랑 준우 형이랑 그래도 꽤 오랜 시간 동안 같이 추억도 쌓고 형들한테 많이 배웠는데 너무 고맙고, 이제 앞으로도 그만 만나는 거 아니니까 앞으로도 고맙고 고마웠어. 안녕, 졸업 축하해.
영석 오빠, 준호 오빠 졸업 축하해. 벌써 졸업이라니 시간이 너무 빠른 것 같은데 우리가 함께 있는 동안 너무 즐겁고 행복했어. 졸업하고 나서도 잘 지내고 우리가 계속 못 볼 건 아니니까 졸업하고 나서도 자주 연락하고 지내자. 안녕.
안녕, 영석이 오빠, 준호 오빠. 우리가 만난 지 얼마 지나지도 않은 것 같은데 오빠들이 벌써 졸업을 하다니 정말 믿기지가 않아. 권홍 졸업하고 나가서도 잘 지내고 가끔씩 시간 날 때 놀러와. 오빠들 덕분에 학교 생활이 너무 즐거웠어. 항상 우리 웃겨주고 노력해줘서 고마웠어. 가서도 잘 지내고 아프지 말고 항상 화이팅해. 졸업 축하해.
안녕, 오빠들. 우선 진심으로 졸업 축하하고, 우리가 만난 지 1년이 다 돼가는데 벌써 졸업을 한다니까 되게 아쉬운 점도 많고 멋지다는 생각도 많이 들어. 우리가 밖에 나가서 안 볼 사이도 아니고 더 많이 성장해가지고 만날 거니까 우리 그때까지 화이팅하자. 오빠들의 앞길을 항상 응원하는 후배가 졸업 축하해!
지친 꿈을 이끌고 계속 걷다 보니 첫 발을 함께 떼어 달려왔던 친구들이 곁에 없다는 걸 어느 순간 깨닫게 되지. 함께 이뤄갈까 성공을 다시 보자. 지금쯤 현실에 처음을 겪고 있다면 그때와는 다른 웃음 짓고 있으려나. 그땐 함께 영원할 것만 같았지. 어렸던 세상을 걷어내며 비탈지던 저 좁은 길가로 흩어져 화려하고 순수했던 꿈 너의 두 손에 넘쳐 흘렀던 그 한 움큼은 꼭 쥐고 살아가길. 나로 시작될 거야. 하늘을 날아보자. 지금쯤 턱 막힌 장벽에 날개를 숨긴 그때 그 아이들과 우리의 꿈이 그때 함께 영원할 것만 같았지. 어렸던 세상을 걷어내면 비탈지던 저 좁은 길가로 흩어져 화려하고 순수했던 꿈 너의 두 손에 넘쳐 흘렀던 그 한 움큼과 그 두 손 모아 기도했던 시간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. 그땐 함께 이룰 거라고 믿었지. 작은 손과 발로 서로 잡고 뛰던 세상이 다였던 우리 어린 시절에 간절하고 행복했던 꿈 너의 두 손에 넘쳐 흘렀던 그 한 움큼은 꼭 쥐고 살아가길. 서투른 쌈걸음으로 상처를 입고 새로운 만남에 세상이 낯설어도 훗날 모두 이뤄 보일 거야. 내가 알던 그때 그 아이들은.